KUL-tB 핫클립.
자, 033 또 뜯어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03팩 또 뜯어볼게요. 갑니다. 가자! 고! 플레로 이게 나왔어. 오! 플레로 이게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했는데 일단은 플레는 나왔습니다. 이렇게 또 flag가 1초도 안 돼서 회수가. 자, 스탯은요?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내려보겠습니다. 팀은요? 아! 안 돼. 알칸타라. 아, 나. <laughs> 아, 알칸트라군요. 아, 네, 알칸타라가 있어가지고 알칸트라를 알칸타라고 불렀네요. 아하, 아쉽군요. 팀이 안 맞았어요. 등장량 63. 뒷면요. 매주 태에 달려있는 알칸트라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 카드 다이넌드팩 뜯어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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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laughs> 자, 오늘의 썸네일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썸네일입니다. 자, 오늘 골글이 나왔습니다. 양신, 양신 나와라, 양신. 양신이 골글이 있습니다. 오, 일단 이승엽, 김동수 피하면 무조건 핵이득입니다. 자, 스탯 한번 확인해 봅시다. 스탯은요, 오, 아, 이 미친 주력 뭐죠? 설마 드디어 3종범이? <laughs> 아, 3종범 스밀이 확실히 납니다. 자, 3종범 맞습니까? 팀은요, 그렇죠. 3종범입니다. 이야.
뭐? 종범이?
우와. <laughs> 드디어 3종범을 03덱에서 골글로 먹었습니다. 이야. <laughs> 이야. 제가 3종범과 인연이 많습니다. 제가 3종범을 하루에 3장을 먹은 적이 있었어요. 그날 진짜 빵 터졌는데, 우와, 이거를 골글로 03덱에서 다일연도팩에서 뜯어먹네요. 우와. 제가 연도팩에서 플레골글 지금 두 번째거든요. KT덱에서 손아섭, 그리고 여기 03 삼성덱에서 03 이종범을, 아, 드디어 다일연도팩을 매주 5장씩 뜨는 보람이 있었습니다. 이야, 10장도 아니고 한 장 뜯어서 이게 나왔어요. <laughs> 이야, 이야, 이야.
자, 삼종범 스펙 확인해 봅시다. 등증량 전구가 쫙 빠져있네요. 아, 주력은 등증량도 잘 붙어 있었고 하체 단련도 C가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뒷면이요! 승하정 달려있는 삼종범입니다. 일단은 수변각이고요. 제가 아직은 순열덱을 쓰고 있기 때문에 요거 일단 킵해 놓겠습니다. 아직은 안 쓸 거예요. 쓰게 되는 그때쯤에 제가 요거 김동수와 함께 수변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요 03 삼성덱에서는 단련도팩에서 첫 골그를 먹어봤네요. 아, 좋고요. 아, 콩팀장님 감사합니다. 콩팀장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유튜브 복귀 선물을.